중국에서 3,000km 이상 떨어진 인도에서는 무자비한 또 다른 황제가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세상에 평화를 전하는 새로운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대의 전설에 따르면 기원전 3세기 인도 아소카라는 한 왕자가 특별한 검을 찾아 다녔다고 합니다. 왕자의 할아버지가 제국을 건설할 때 사용했던 검인데 그 후에 내다버렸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인도와 파키스탄 그리고 방글라데시 거의 대부분이 마우리아 제국이었습니다. 중국과 마찬가지로 정복과 학살, 강제노동을 통해 건설된 제국입니다. 할아버지는 검의 악한 기운에 대해 경고했지만 아소카는 그 검의 유혹을 물리칠 수 없었습니다. 기원전 273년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자 아소카가 형제들을 학살하고 왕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아소카의 군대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무려 10만 명을 학살했습니다. 마하나디강은 그들이 흘린 피로 며칠 동안이나 붉게 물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승리한 아소카는 자부심도 기쁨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대신 그는 회한과 비탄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그때 아소카는 무력을 포기했습니다. 그 후로 아소카는 불교에 귀의했습니다. 불교 철학은 그에게 모든 생명은 연결되어 있으며 연민이 존재의 초석이라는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앞으로 무력은 사용하지 않을 것이며 오직 설득을 통해서만 정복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아소카는 손에서 칼을 놓고 새로운 종류의 법을 제정했습니다. 노예 매매를 폐지하고 가난한 이들을 위한 학교와 병원을 세웠습니다. 그의 법은 사람과 동물들 모두에 대한 연민의 정을 장려했습니다. 아소카는 제국 각지의 돌에 이 법을 새겼습니다. 아소카 칙령으로 알려진 이 법은 그리스어와 아람어로도 번역되었습니다. 칼링가 전쟁이 새겨진 돌을 포함해 오늘날에도 그 일부를 볼 수 있습니다. 아소카 칙령은 국제법보다도 2000년 이상 앞서는 사상 최초의 국제인권선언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소카 왕은 평화를 수출한 최초의 황제였습니다. 그는 미지의 세계로 불교 선교사들을 파견했습니다. 그들은 30년 만에 베트남과 스리랑카, 지중해까지 뻗어나갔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불교 신자는 10억 명이 넘습니다. 아소카는 나이가 들면서 삶을 간소화하고 마지막 소유물들을 나눠줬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 남은 것은 망고 반쪽뿐이었다고 합니다. 아소카는 무력을 포기하고 세속적인 권력의 한계를 깨달음으로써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에서는 자신이 살아있는 신이라고 믿는 한 통치자가 지상에서 가장 위대한 권력에 저항하려 했습니다. 21살의 클레오파트라는 남동생인 프톨레마이오스에 의해 권력에서 밀려나 있었지만 이집트를 지배하겠다는 의지는 확고했습니다.